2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가 존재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해가 없다라는 뜻이죠. 자, 얘는 아래로 볼록하거든요. 0보다 작다 해가 없으려면 저 지금 0보다 분명히 아랫부분에 해가 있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안 돼요. 자, 접하면 같은 부분은 있지만 아래를 만족하는 부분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찾는 영역. 당연히 얘는 오케이. 그래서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예요. 짝수 판별식 쓸게요. A제곱 마이너스 ac. 자, 마마 항이 여러 개일 때 부호 바꿔주는 거 조심하시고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자, 마 1과 3 사이 이렇게 되겠죠? 네. 2번은요. 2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가 존재하지 않는다. 자, 아래로 볼록한 거 맞죠? 그 다음에 얘 안 돼요. 얘는요? 안 돼요. 왜냐면 지금 같은 해가 존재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안 돼요. 자, 이렇게 만나지 않아야 이 2차 함수가 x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 없는 거죠. 그래서 판별식이 a-6의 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보다 작아야 합니다. 그러면 a-6의 제곱이 36보다 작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a-6이 마6과 6 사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양변에 6을 더하면 0보다 크고 12보다 작다. 이게 a의 범위가 됩니다.